안녕하세요, 여우TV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호명산에 가서 호명산 잣나무 숲 속 캠핑장에서 자전거 캠핑을 한번 즐겨보려 합니다. 저까지 포함해서 4명 정도가 모였는데 국내에서 이렇게 완전 풀 패킹 스타일로 자전거 캠핑 장비를 꾸리고 다니는 사람들이 잘 없어요. 보면 뒤에도 그렇고 앞쪽으로도 짐이 굉장히 많이 실려 있습니다. 네, 세 대의 아더 러스틱 자전거, 그리고 한 대의 포커스. 뒤쪽에 짐받이도 엄청나죠? 한 30km 넘으려나? 35km 돼 보이는데?
그러니까.
아니, 자전거 자체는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네. 짐을 좀 오버해주셨?
이거 이제 슬슬 월드 투어급으로 가는 중이야 지금.
<laughs> 대륙횡단.
<laughs> 이게 되게 짧게 1박 2일로 가는 건데도 이렇게 좀 과하게 꾸며봤어요. 가서 신나게 맛있게 먹어보려고. 이제 오늘 여행 함께 가시죠. 가시죠. 자, 이제 세 번째 자전거 캠핑 나와보는데 어떤 것 같아요?
우선은 첫째 날, 첫 번째와 두 번째 너무 잘 잤어요.
<laughs>
집에서보다 더 잘 잤어요.
의외로 자전거 캠핑 체질인지도 모르지. 우리 노을 캠핑장 갔을 때보다 장비가 더 많아진 것 같아.
아니요, 줄였어요.
아, 줄였어요?
한 5분의 1 정도 걷어냈어요.
아, 그렇구나. 확실히 이것도 몇 번 가다 보면 노하우가 생겨가지고. 핫팩 가져왔어요?
앞에 두 개요. <laughs> 네, 두 개.
아, 두 개는 필수인 것 같아. 오른쪽, 오른쪽 돌고 왼쪽으로. 저 양반 또 안장 뒤에 닫고 있어. 지금 가방 클림 안장 세팅이 좀 특이해가지고 안장 가방이나 타이어가 계속 다 떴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이게 다 돈 나가는 소리지. 잉 이러면서 또 큰 돈 나가시겠네. <laughs>
견적 라이딩. 갔다 오면 몇십이 깨져 그냥.
예전에 호명산에 왔을 때는 그 대흥동에서부터 출발했어서 여기까지 오면 이미 60km 지점이었는데 지금은 시작한 지 4km 밖에 안 되는데 5km 밖에 안 되는데 거의 다 와가고 있어요.
5km, 5km.
한 25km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몸을 중량시키러 가는 것 같은 느낌이야.
먹으러 가는 거지 원래 자전거.
조금 타고 약간 입맛 돋으면 식욕이 돋았으니까 실컷 먹고.
원래 그렇게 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이게 겨울의 묘미다.
네.
조금 있다가 청평 농협 하나로마트에 드릴 건데 고기를 얼마나 사야 될까요?
두근
두 근? 두 근이 어느 정도지?
1.2kg요.
에?
두근두근 하지 않아요?
규진이한테 물어봐야겠다. 너 고기 얼마나 먹을래?
나 이제 고기 좀 가져왔어. 먹을 거라.
고기를? 돼지고기 사서 구워 먹을 건데 저녁에 좀 먹겠지?
근데 많이 드실 것 같아요.
<laughs>
무궁무진하지 않아요?
좀 많이 먹지. 가방에다가 너무 짐을 때려 넣었더니 허리가 아파가지고 잠깐 쉬고 있습니다. 카메라 든 사람, 장작 든 사람, 그리들이랑 화롯대 든 사람.
근데 우리보다 짐이 1.5배인 사람.
뭘 이 안에다가 얼마나 많이 때려 넣은 거야 이거? 야, 진짜 월드 투어 가야 될 것 같아. 엄청 많아. 밥 해 먹으려고 쌀 담아온 거 아니야? <laughs> 빨리 가서 닭갈비 먹고 싶어요.
고기 먹어야지. 남의 살.
<laughs> 남의 살.
남의 살 언제나 맛있어.
<laughs> 이야, 그래블의 맛을 잠깐 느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또 이렇게 오프로드 노면을 느껴줘야지.
그렇지요.
으아! 우후! 이제 25km 지점까지 왔는데 이제 청평에 다 왔습니다. 청평역 쪽에서 또 유명한 막국수 닭갈비집이 있어서 거기서 닭갈비를 좀 먹고 에너지를 좀 채운 다음에 다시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닭갈비집이 보인다.
어딘가요?
저 앞에요. 어필이다. 마지막 어필이에요.
그렇지요.
저거만 넘으면 닭갈비야. 오, 닭갈비 파워 장난 아니야. 와, 파워. 어우, 다 왔다. 어우. 청평호반 막국수 닭갈비 집으로 왔습니다.
남의 살.
네, 남의 살.
네, 그 다음
오자마자 4인분을 시켰습니다. 맛있겠다. 명언 한번 알려주세요. 아까 뭐라고? 고기는 <laughs> 요즘 닭은 항생제 안 먹여요?
고기는 고기고 볶음밥은 볶음밥이야.
요즘에는 항생제 먹여갖고 돼지도 괜찮대요. 먹이죠, 당연히.
그럼 바로 드셔도. <laughs>
왜 닭 육회 있어요?
근데
아, 진짜요?
네.
그거 원래 약 먹고 먹잖아요. 알아요?
닭육회를 약 먹고 먹는다고요? 아, 그건 처음 알았네.
온나무 같은 건가?
애초에 난 닭육회가 있다는 것도 처음 알았어.
아, 그래요?
예.
부산 사람들이 그 뭐라죠? 닭육회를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
난 부산 사람인데 왜 닭육회를 모르지? <laughs> 이상한데?
유사 부산.
그 닭육회가 원래 부산 음식이에요?
메뉴. 가고지마? 몰라요. 그냥 맛있어요.
아, 그렇구나. 닭칼국수 같은 그런 느낌인가?
칼국수?
닭칼국수, 그치. 글과로 카테고리 그렇게 생각해 보면은 기대를 별로 안 하게 되죠.
들었던 것에 비해서 기대감이 좀.
네. 초계국수 같은 느낌으로.
아, 칼국수 맛있잖아요.
네.
혹시 맛없는 게 있어요? 자, 이제 식사를 다 하고 하나로마트로 가서 장을 볼 겁니다.
아, 비타민.
<laughs> 자, 이제 비타민도 다 먹었으면 장 보러 갑시다. 숯불용으로 두 팩 사면 되겠죠.
네, 그러면 1.1kg니까 두 근이거든요?
778g이랑 682g.
1.3kg.
이거랑 허브솔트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뭔가 시외로 나왔다는 느낌이 확실히 확 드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하늘이 너무 맑아가지고 저 멀리까지 시야가 엄청 좋네요.
이게 원래 평상시잖아요. 미세먼지 없을 때.
그치?
우리 어렸을 때 맨날 얘기했는데.
몇 살이심?
저 비밀입니다.
<laughs> 어릴 때가 몇 살이었던 건가 이러면서 <laughs> 수다를 떨면서 오다 보니까 어느새 상천역이 보입니다.
국민 안초등학교예요.
상천역까지 오면 이제 조금만 올라가면 바로 호명산 잣나무 숲속 캠핑장이기 때문에 이제 진짜 다 왔네요. 호명산 잣나무 숲속 캠핑장 그쪽으로 가기 위해서 오프로드를 한번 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기가 캠핑장 관리사무소인데 들어가서 체크인을 하고 올라가면 됩니다. 빡세네. 노면이 울퉁불퉁해서 올라가는 게 만만치가 않아. 이름 김우람입니다. 8번 데크에 4명이요.
몇 분 이용하시는 거예요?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다 왔네요 드디어. 어디가? 여기? 생각보다 괜찮죠?
되게 뭐 바닷가 같아요.
네. 자, 한 사람씩 들어가 줍시다. 들어가 봅시다. 이제 다 왔습니다. 저희가 오늘 묵게 될 8번 데크입니다. 데크 하나에 4명까지 들어갈 수 있어서 딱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전기온수기로 샤워가 가능하기 때문에 따뜻한 물이 나오는데, 또 전기온수기이기 때문에 뜨거운 물을 계속 쓰다 보면 물이 끊기기 때문에 두 사람이 먼저 씻으러 들어갔고, 갔다 오고 나면 저희 두 사람도 가서 또 씻을 겁니다. 이제 좀 인간다운 행색을 하고서 먹을 준비를 하고 본격적인 먹방을 찍어야 될 것 같네요. 자, 건배 한번 하시죠.
보일 수가 있거든요.
저 이미 깠다니까요.
아, 그래도 건배는 해야죠.
네, 그림을 반갑습니다.
즐거운 캠핑을 위하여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신경 쓰여. 아까 전에 여기까지 온 걸 봤는데도 뺏겼다니까요, 고기를. 너무 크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귀엽게 생겼다 걔.
내 거야.
<laughs> 생긴 게 귀엽게 생겼다.
색깔이 독특해요.
약간 회색인데.
네, 돌같이 생겼어.
야옹 야옹 마앙 마앙.
나 안 봐.
이게 이미 몇 번 당하니까 안 먹는 거야.
저 인간 안 주는 인간. 시켰어.
자, 알코올 먹은 참나무 장작 얼마나 잘 타는지 불만 갖다 대면 그냥 발열체 없이도 잘 타요.
어?
땡땡 킨다 껍데기.
이거 잠깐 시즈닝 했나? 안 했잖아.
아, 안 뿌렸죠?
생삼겹살이네.
예. 솔트. 잠깐만, 지금이야 뿌려야지.
그냥 찍어 드시면 되잖아.
<laughs> 솔트배. 솔트배 맞아요. 솔트점. 솔트배. <laughs> 두부김치 땡기네, 이거.
예? 근데 가서 고기만 그냥 쏘는가 그러겠다.
그러니까요. 자전거 캠핑 이런 거 아닌 것 같은 느낌이지만 난 좋아.
면을 얼굴이 나오려면 어떻게 찍어야 돼? 이렇게 찍어야 되나?
끔찍하다. 네네. 아, 내 눈. <laughs> 아, 내 눈.
자, 집게로 집어 드세요 이제. 됐어요.
네, 맛있게 드세요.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모르겠네.
우선 드시면 돼요.
예?
잘 익었어요.
못 믿겠어. <laughs>
와, 진짜 맛있다.
네.
진짜 핵 존맛탱.
역시 이렇게 구워야 돼, 고기는. 화력으로 그냥 돌리는 기요.
어떻게든 고기를 얻어먹어 보겠다는 의지. 냐냐냐냐냐냐냐. 빈집게야, 빈집게.
여기까지 와서 길어요.
방금까지 먹고 놀던 것들 다 정리하고 이제 캠핑장에서 매너 타임이 시작돼서 이제 저희들 다 정리하고 텐트에 들어갔습니다. 이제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 식사 준비하고 다시 영상을 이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
지금 시간이 한 8시 정도 됐습니다. 핸드폰 일기예보를 보니까 오늘 오후 4시부터 비가 오기로 돼 있던 일기예보가 아침 9시부터 1시간 뒤부터 비가 오는 걸로 바뀌어 있어서 이러다간 또 비를 맞으면서 복귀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짐을 좀 싸놓고 아침 식사를 하고 예상보다 일찍 복귀하는 걸로 일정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가방 클린. 일어났어.
식사하기 전에 식사하는 거 외에 전부 다 짐을 좀 싸서 자전거에 실어놓고 지금 8시니까 식사하자마자 바로 출발해도 가는 도중에 비 맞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일단 상천역까지 점프해서 상천역에서 지하철을 타고 점프를 하든지 그렇게 해야 그나마 비라도 안 맞고 복귀할 수 있으니까.
아, 예.
예. 멤버들은 다 깨웠고 이제 얼른 화장실 갔다 와서 아침 식사 준비를 하고 텐트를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아침 풍경이 굉장히 좋네요. 캠핑장에서 간단하게 트리를 준비해놔서 이렇게 밤에 꽤 보는 즐거움이 있었습니다.
맛있냐? 아, 죽은 그냥 먹어도 될까요?
식은 죽 먹기?
식은 죽 먹기. 그렇죠. 얼마나 손두들 먹기 편했으면 식은 죽 먹기라는 단어가 있겠어요. 너무 좋아. 농축된 맛.
어, 장난 아니야.
오, 위는 전혀 안 데펴졌어.
오늘도 비가 내리네요. 아, 결국에 이렇게 이제 우리 아더 멤버들 자전거 캠핑할 때 복귀하는 날에 비가 오는 건 국룰인가 봅니다. 어쨌든 이 자던 자리도 다 치웠고 한 명은 벌써 내려가서 기다리고 있는데 얼른 이제 자리를 정리했으니까 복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 오는 중에 안전하게 조심히 갈 수 있도록 예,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더 많이 오는데? <laughs> 계속 많이 오는데?
<laughs> 갈수록 더 많이 오네.
그러니까 더 좋아져.
그럼 내려가는 모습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야. 또 디스크 브레이크가 노래를 부르네.
아, 상천역 앞에 상천루까지 왔는데 상천루에 왔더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일단 잠깐 상천루 밑으로 들어왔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
비를 피하고 있고, 일단은 여기서 자전거를 타고 갈지 아니면 어디서 지하철을 탈지 혹은 택시를 타고 차를 가지고 올지 좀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대책회의 중이에요.
택시 타야 되겠네.
네. 택시 타고 차 끌고 와야 돼.
와, 엄청 춥진 않고 급급해요.
안 추워? 아니, 아까 어디 실내 들어가 있는 게 낫지, 저번처럼.
그냥 급급해.
그럴까?
어디 실내.
실내를 좀 찾아볼까? 아니면 역 안에 들어가 있어도 되잖아.
대책회의 중.
여관이요?
상천역 안에 있어도 돼요.
상천역 안에 있어도 되고.
그럼 상천역까지만 가서 상천역 안에다가 자전거 넣어놓고
그게 제일 낫겠다.
앉아 있을 수 있대?
역 안이니까 의자가 있겠지.
누웠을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누워있을 수도 있대.
네.
상천역에 계셔, 그러면.
그럼 상천역으로 가자. 진짜 매번 올 때마다 비를 맞으니까 이게 그냥 비 맞는 걸 감안하고 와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살짝 현타가 오네요. 자전거 캠핑이 원래 이렇게 물에 젖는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상하게 약간 이런 그림으로 계속 흘러가네요. 상천역에 다 왔어요. 결국에는 상천역 쪽으로 택시를 불렀습니다. 여기서 택시를 타고 양수역에 가서 차를 가지고 다시 이쪽 상천역으로 와서 자전거를 다 싣고 그리고 바로 서울로 복귀하게 될 것 같습니다. 아, 춥네요 생각보다. 아, 진짜 웃긴다 상황이.
맨날 그러네.
그러니까 일기예보가 땡겨졌어. 아, 좀 이따 상천역에서 뵐게요. 네. 으아, 차로 왔습니다. 이제 얼른 상천역으로 가서 자전거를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상천역으로 다 왔습니다. 으아, 미끄럽네.
조심하세요. 되게 미끄러워요 지금.
우와. 아짜! 아!
이게 500선이 아니에요. 진짜 무겁거든요.
역시 투어카는 카니발이지.
그렇지요. 자전거가 차에 안에 들어간다는 게 참 세워서. <laughs>
아빠와 자덕의 자동차 카니발. 이제 차를 타고 카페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일단 뭐 가방클림은 다른 일정이 좀 생겨가지고, 아, 가방클립이래. 그 구름님은 다른 일정이 좀 생겨서 먼저 복귀를 했고, 아커스랑 가방클림이랑 같이 카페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언제나 비가 오죠.
아주 그냥 구름님도 구름이지만 닉네임이 가방클림도 아주 그냥 이름을 비의 요정 이런 걸로 바꿔야 되겠어.
다 알고 있어요, 제 지인들은. <laughs>
그럼 일단 카페로 한번 가보죠.
예.
아, 청평역 근처로 왔는데 여기에 또 루악 원두를 써서 커피를 내린다는 곳이 있어서 여기서 커피 한잔하고 가려고 잠깐 카페에 들렸습니다. 카페 이름이 진루악스?
라고 돼 있네요. 여기가 빵도 팔고 커피도 파는 곳이라 예, 뭐 이것저것 먹을 만한 것도 좀 사고 이러면 좋을 것 같아요.
엄청난 거.
우와,
밥 먹어?
빵 이름이 무려 악마의 유혹이야.
캠핑 가서도 편한 게 팔이 짧아가지고.
아, 그러네. 방금 카페에 온다고 왔더니 애가 갑자기 아카츠키가 됐어. 이게 뭐 우비도 아니고 되게 신기하다.
애들을 모른다고?
아, 레드라는 게 유명한 거야? 내가 아는 레드는 자전거 구동계밖에 없어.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애들 유명하긴 해요. 최상급이지.
서퍼들이랑 다이버들이 많아요.
서퍼들이랑 다이버가 아니라서 몰랐어.
네, 우리 먹을들은 모르겠어요. <laughs>
야, 이게 그 유명한 사양 고양이의 응가로 만들었다는 커피. 신기하다.
아까 어저께는 고양이한테 밥 주고 오늘은 고양이에 이제.
와, 어쩜 좋지?
<laughs>
어제 뭐라고?
나 화장실 갔다 가야겠다.
아, 갈게. 다음에 보자.
다음에 즐거웠어요 오늘.
네.
조심하세요.
오늘 모든 일정을 마쳤는데, 참 오늘도 버라이어티하게 다양한 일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laughs>
고양이가 고기 뺏어가질 않나. 비 오고.
참 루아커피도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고.
저도요. 이런 맛이었구나.
<laughs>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양이 똥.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